안녕하세요. SC제일은행 투자전략가 홍동희 부장입니다. 이번 주 콕 집어드릴 글로벌 마켓뷰는 끝을 향해 가는 중앙은행들의 긴축 기조입니다. 네, 이번 주는 주요국 중앙은행들의 어, 여러 통화정책 이벤트가 연달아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만큼 어, 정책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은 한 주가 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제 저희 자료에서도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자세히 다뤘고요. 어, 제목에서 느껴지시는 것처럼 저희는 긴축 기조가 지금 막바지에 달했다라는 부분들을 좀 하이라이트하고 있어서 어떻게 그런 결과를 어, 도달, 도달하게 됐는지를 이번 자료를 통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가장 핵심적인 게 결국에 연준의 통화정책인 상황입니다. 지금 구월 에프오엠씨에 대해서는 어, 지금 동결 확률이 구십칠 퍼센트로 높게 형성이 되어 있어서 어, 긴축이 이번에 확인될 가능성은 낮고요. 십일월, 십이월 에프오엠씨 그리고 향후 내년까지의 금리 경로가 가장 좀 관심이 높고, 그리고 경기 전망은 어떻게 가져갈지, 그리고 점도표는 어떻게 변화가 일-, 일어날지에 대해서 가장 시장에 관심이 높은 상황입니다. 사실 지금 최근에 시장에서 좀 우려하는 거는 유가가 사실 굉장히 높아진 상황이고 구십 달러를 넘어서면서 인플레를 다시 한번 좀 재서, 재가속시키는 게 아니냐라는 그런 우려들이 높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유가를 좀 한번 살펴보실 필요가 있는데, 저희는 지금 레벨 자체가 계속 높게 유지될 수 있는 환경은 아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유가 공급 측면에서 러시아, 사우디아라비아 감산으로 인해서 이렇게 유가가 높아졌지만 어, 결국 수요가 뒷받침되는 게 중요한데요. 지금 수요는 드라이빙 시즌도 종료가 됐고 중국은 좀 더딘 회복세를 보이고 있고, 또 지금은 요-, 높아진 유가 자체가 수요를 위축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들을 또 주목을 해야 되고요. 또 공급 사이드에서는 오펙 플러스 외에 이제 미국이나 이란 같은 국가가 추가 공급 대응을 나설 수 있는 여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런, 어, 이 에너지발 인플레 경계감은 당분간은 지속되지만 장기화되지는 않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주목을 해야 되는 거는 결국에는 이 디스인플레이션 기조가 이어질 수 있다는 부분인데요. 어, 지난주에 나왔던 팔월 씨피아이 결과를 보시면 어, 헤드라인 씨피아이는 유가 상승 영향으로 반등을 했지만, 어, 근원 물가는 여전히, 어, 둔화세를 이어갔습니다. 그래서 사 점 삼 퍼센트로 주거비 중심으로 이제 안정적인 흐름을 이어갔기 때문에 금리 전망에 큰 타격을 미치거나 하지 않았고 시장 영향도 좀 제한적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더 주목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이번에 이제 점도표 변화를 통해서 만약에 장기적인 금리 중간값을 뭐 바꾼다든지 중립금리를 바꾸는 거에 대한 경계감도 높은 상황입니다만, 저희는 이제 누적되고 있는 긴축 효과가 결국 경기에 좀 파급력을 미칠 것을 연준 역시도 고려할 것으로 보기 때문에 어, 기존의 데이터에 기반해서 의사결정하겠다라는 정책 기조 자체가 크게 달라지지 않을 거다라는 전망을 갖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측면에서 경기 전망을 향후 이제 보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저희가 육에서 십이 개월 관점에서 미국 경제의 침체 가능성에 대해서 무게를 두는 어, 전망을 계속 유효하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이번 자료에서는 좀 더 이제 수익률 곡선 측면에서 어, 좀 자세한 부분을 다뤄, 다뤄드렸습니다. 뭐 수익률 곡선이 역전된 이후에도 어, 침체가 안 오다 보니까 이 유효성이 아예 상실된 게 아니냐라는 그런 질문도 많은 상황인데요. 저희는 여전히 수익률 곡선이 미치는 영향을 간과해서는 안 된다는 의견을 드리고요. 어, 과거에 이제 장단기 금리차 역전, 그리고 수익률 곡선이 역전된 이후에 어, 구에서 십이 개월, 그리고 평균적으로 십육 개월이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역전폭이 가장 크게 확대된 시점 이후로는 구, 어, 이에서 십육 개월, 그리고 수익률 곡선이 다시 플러스로 전환된 이후에는 어, 이에서 육 개월 후에 어, 결국에는 침체에 진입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세 가지의, 어, 여러 가지 침체 시점을 가늠할 수 있는 부분들을 종합했을 때, 어, 이번에 사례에서도 올해 사 분기부터 내년 이 분기 사이가 침체 진입 가능성이 좀 높은 시점으로 좀, 어, 꼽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번에 사실 상반기부터 침체 가능성이 계속 제기됐음에도 불구하고, 어, 사이클이 연장된 부분이 있습니다. 그 요인으로는, 어, 팬데믹 기간에 워낙 큰 부양책이 제시가 되면서 소비가 좋았던 부분을 들 수가 있고요. 또 바이든 대통령의 이런 인프라 재정 패키지가 또 경기 사이클 연장에 있어서 크게 작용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 앞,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긴축이 누적되면서 여러 가지, 어, 부정적인 영향들이 확인이 되고 있고요. 초과 저축은 소진이 되고 또 재정 부양책도 약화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으로 보고 있어서 경기에 대해서는 좀 더 침체에 대비하는 전략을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금리 경로를 좀 더 장기적으로 보시게 되면 그런 부분들이 시장에서 반영을 해서, 어, 금리가 추가적인 인상 가능성은 좀 낮다라는 데 무게를 두는 거고요. 지금은 금리 인하를 뭐 급진적으로 기대하기도 어렵지만 이 금리가 고점을 확인하는 것만으로도 이번 통화정책 이벤트가 상당히 좀 유의미할 수 있다라는 의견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다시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SC제일은행 모바일 뱅킹 자산관리정보 페이지 또는 어, 영상 본문에 제공되는 링크를 통해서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